얼굴색은 많을수록 좋아요. 글 이경혜, 그림 최자연. 출판사는 한국 몬테소리입니다. 우리 엄마 얼굴은 깜깜한 밤 같아요. 아침에 해가 떠서 환해져도 우리 엄마 얼굴은 언제나 깜깜해요. 바다 건너 먼 나라에서 아빠는 엄마를 만났어요. 엄마를 처음 봤을 때 아빠는 가슴이 마구 뛰었어. 엄마가 너무 아름다워서 말이야. 우리 유진이도 엄마를 닮아서 정말 예쁘지. 그림들 한번 살펴보세요. 하지만 친구들은 나를 만날 놀려대요. 유진이 얼굴은 새까맣대요. 새까맣대요. 유치원 친구들도 놀리고 동네 친구들도 놀려요. 장난꾸러기 민호는 한술 더 떠서 나만 보면 큰 소리로 말하죠. 유진아, 넌 세수도 안 하냐? 까마귀가 언니 하자고 쫓아오겠다. 정말 때국이 흐르는 건 바로 민호인데 말이에요. 난 깨끗이 정말 잘 씻는다고요. 하루는 하도 속이 상해서 울면서 집으로 갔더니 엄마가 말했어요. 아이들이 놀렸나 보구나. 난 아무 말도 안 하고 내 방으로 들어가 흑흑 흐느꼈어요. 엄마가 방문을 열며 말했어요. 너 크레파스 사달라고 했잖아. 엄마랑 문방구 갈까? 문방구 아주머니는 여러 가지 크레파스를 보여줬어요. 맨 처음엔 12색 크레파스를, 그 다음엔 24색 크레파스를, 그 다음엔 36색 크레파스를, 마지막으로 48색 크레파스를 그려 보여줬죠. 와, 48색 크레파스엔 정말 색이 많아요. 뭘 가지고 싶니? 엄마의 물음에 나는 조금도 망설이지 않고 48색 크레파스를 가리켰지요.
집에 돌아오는 길에 엄마가 물었어요. 유진이는 크레파스 색이 많은 게 좋니? 응, 엄마. 난 크레파스 색이 아주 아주 많았으면 좋겠어. 하느님은 어떨까? 하느님도 색이 많은 크레파스를 더 좋아할까? 그럼 엄마, 이 세상에 색깔이 얼마나 많아. 그거 다 칠하려면 하느님은 48색 갖고도 모자랄걸? 그래, 그렇겠지? 엄마는 나를 보며 빙그레 웃어주었어요. 다음날 유치원에서 그림을 그릴 때 나는 48색 크레파스로 신나게 그림을 그렸어요. 놀이공원에서 사람들이 노는 모습이에요. 나는 48색 크레파스를 다 써서 얼굴색을 칠했어요. 하얀색 얼굴, 노란색 얼굴, 까만색 얼굴만이 아니라 보라색 얼굴, 초록색 얼굴, 분홍색 얼굴로도 칠했죠. 그러다 보니 내가 꼭 하느님이 된 기분이에요. 민호가 내 그림을 보더니 소리쳤어요. 선생님, 유진이는 괴물들을 그렸대요. 선생님이 다가와 내 그림을 보더니 환하게 웃었어요. 유진아, 사람들 얼굴색이 다 다르네? 난 씩씩하게 대답했어요. 내가 하느님이라면 사람들 얼굴색을 다 다르게 만들었을 거예요. 어느새 아이들이 내 그림을 보려고 우르르 몰려왔어요. 새침대기 솔미가 말했어요. 난 분홍색 얼굴로 해줘. 딸기 아이스크림처럼. 개구쟁이 승재가 말했어요. 난 빨간색 얼굴로 해줘. 무시무시해 보이게. 선생님도 웃으며 말했어요. 선생님은 까만색 얼굴로 해줘. 그럼 진주 귀걸이가 잘 어울릴 거야. 마침내 민호도 부탁을 했지요. 줄무늬 얼굴은 안 돼? 난 얼룩말이 정말 좋거든. 내가 그린 친구들 얼굴이에요. 어때요? 멋지죠? 아마도 하느님은 꽃들을 색칠하느라 예쁜 색깔 크레파스를 다 써버려서 사람 얼굴은 몇 가지 색으로만 칠했나 봐요. 나라면 크레파스를 새로 사서 사람들 얼굴도 꽃처럼 예쁘게 칠해줬을 텐데. 이 다음에 하느님을 만나게 되면 48색 크레파스를 선물해야겠어요. 아, 이 그림은 누구 얼굴이냐고요? 한번 맞춰봐요. 밤처럼 까만 얼굴? 생각나는 거 없어요? 그래요. 바로 우리 엄마 얼굴이에요. 밤처럼 새까만 우리 엄마 얼굴에는 금빛 별들이 가득해야 어울리잖아요. 반짝반짝 별이 빛나는 우리 엄마 얼굴.
끝.